저는 어려운 시기에 제자훈련을 통해 첫사랑을 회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도 삶의 문제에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불안함에 사로잡혀 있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제자반을 통해 사랑이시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한 참 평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내 삶에 어떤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도 선한 계획이 있음을 믿고 말씀으로 결론 삼고 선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십자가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하는 삶으로 드리겠습니다.
모태신앙이었지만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제자반을 통해 믿음, 회개, 순종이 모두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는 인격적인 관계에서 출발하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자반에서 배운 대로 형식적인 말이 아니라 대화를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회개할 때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나는 십자가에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라고 믿고 선포하는 믿음의 습관도 갖게 되었습니다. 예배드리기 어려운 시기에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눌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하나님에 대해 지식적으로 아는 것에 그치던 신앙생활이 제자반을 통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어가는 신앙의 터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제자반을 하면서 주일에만 교회에 나오는 게 익숙했던 제가 성전을 사모하며 평일에도 교회에 나와 기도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또 말씀을 보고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선포하며 살아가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이 어떤 기쁨인지 또 어떤 의미인지 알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자반을 하기 전에 저는 제 시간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것이 어떨 때는 아까웠습니다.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는 세상 속에서 위로받으려 했고 주님은 마지막에 찾곤 했습니다. 하지만 제자반을 통해 영적 최우선 가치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께 드리는 제 시간이 아깝지 않았고 오히려 더 드리지 못함에 죄송스러웠습니다. 이전에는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진 주님이 지금은 제 바로 옆에 생생하게 살아계시고 저와 동행하고 계심이 느껴집니다. 제 삶 속 여러 상황 가운데서 흔들릴 때 제자반에서 배웠던 것들을 늘 되새기며 주와 함께 살기를 결단합니다.
목사님과 전도사님의 가르침과 반복적인 훈련을 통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중요성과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동행하는 삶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처음 제자반을 시작하며 아무 변화도 없이 끝나면 어쩌지 하고 걱정하며 시작했지만 여러 상황들 속에서 내 안에 주님이 살아계신다는 선포하는 습관과 큐티를 하지 않던 내 모습은 큐티를 하는 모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아직은 자주 넘어질 때도 있지만 넘어져도 다시 또 다시 주님과 함께하려고 하는 나의 모습을 돌아보면 제자반은 제게 너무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온라인으로 과연 가능할까 싶었지만 시와 공간을 초월하시는 은혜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주님과 교제하는 것이 기뻐지고 성전을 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나의 기도가 문제 해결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주님 한 분을 구하는 기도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모태 신앙이었지만 주님을 오해하고 있었던 것도 바로 알게 되었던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알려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가르쳐 주신 목사님과 전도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자반을 하기 전 저의 모습은 하나님과 교제하고 동행하는 것이 너무나도 부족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반을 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깨닫고 결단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고 동행하는 시간들을 날마다 늘리기 시작했습니다. 때로는 육신이 피곤하여 나약한 생각이 들 때도 있었지만 제자반 43기 동기들의 승리의 고백들을 볼 때 저에게 도전이 되고 힘이 되어 제가 결단한 시간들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받은 사랑을 더 이상 나만 간직하는 것이 아닌 삶 가운데 이 사랑을 증거하는 자녀로 살겠습니다.
제자반을 하기 전에 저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행복한지 몰랐었는데 제자반을 통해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자반 지체들과 함께 나는 죽고 오직 예수님만이 사신다는 선포와 기도 챌린지를 통해 공동체 안에서 주시는 은혜와 기쁨도 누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연약해서 순간순간 무너질 때도 있겠지만 이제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다시 일어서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사님, 전도사님, 사랑합니다.
제자반은 제게 선물과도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냐는 질문에 한치의 망설임 없이 yes라고 대답하고 성경에서 믿어지지 않는 부분이 있냐는 질문에 망설임 없이 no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제자반을 통해 매 순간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의식하며 주님께 계속 말을 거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목사님과 전도사님께서 12주간 믿음의 기초부터 다시 탄탄히 잡아주신 덕에 걸음마를 제대로 떼고 주님과 함께 걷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